제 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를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음 수성하지로 속죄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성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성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물받은 제사당은 그 수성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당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곧 성소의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제사당은 또그 피를 여호와 앞곧 회막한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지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그 속죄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힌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힌 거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같이 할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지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곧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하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 지니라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보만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죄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그 피로 해막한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피 전부는 해막문 앞 번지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서 불사르되그 송아지를 속죄죄의 수송아지에게 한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그는 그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번 수성아지를 사람같이 불사를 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의 죄니라 만일 족장이 그의 하나님 여와의 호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주면 그는 허없는 순념서를 예물로 가져다가 그 순념서의 머리에 안수하고 여와 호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은 그 속죄의 죄물의 피를 손가락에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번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은 화목죄의 죄물의 기름같이 제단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 즉 그가 사함을 얻으리라 만일 평민의 한 사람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었는데 그가 범한 죄를 누가 그에게 깨우쳐 주면 그는 흠없는 암염소를 끌고 와서 그 범한 죄로 말미암아 그것을 예물로 삼아 그 속죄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 제물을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번제단 불들에 바르고 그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 제물의 기름을 떼어낸 것같이 떼어내. 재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롭게 할지니 제사장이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가 만일 어린 양을 속죄제물로 가져오려거든 흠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그 속죄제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죄제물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제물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 뿔들여 바르고 그 피는 전부 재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 어린양의 기름을 떼낸 것 같이 떼내어 재단이 여호와의 화제물 위해서 불사를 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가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제 5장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들 곧 부정한 들짐승의 사체나 부정한 가축의 사체나 부정한 곤충의 사체를 만졌으면 부지중이라고 할지라도 그 몸이 더러워져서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부지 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중하나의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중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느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죄를 드리되 양떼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죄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치는 데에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들기 두 마리나 집비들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가되. 하나는 속죄 재물을 삼고 하나는 번죄물을 삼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 재물을 먼저 들이되그 머리를 목에서 비틀어 끊고 몸은 아주 쪼개지 말며 그 속죄 재물의 피를 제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제단 밑에 흘릴지니 이는 속죄제요. 그 다음 것은 규례대로 번죄를 드릴지니 제사장이 그의 잘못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십분의 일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 제물로 들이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위향을 놓지 말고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기념물로 하는 꿈을 가져다가 제단이. 여호와의 화재물을 위해서 불사를 지니 이는 속죄죄라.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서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 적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 나머지는 소재물같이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죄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혜 상당한 흠없는 음 순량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들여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오분의 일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 순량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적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중음 없는 순양을 속권죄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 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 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권죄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제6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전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이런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같은 것이나 이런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그 본래 물건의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것이요 그는 또그 속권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중 흠없는 순량을 속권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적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속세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제사장은 새마포 긴 옷을 입고 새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재단 위에서 불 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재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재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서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벌려놓고 화목제 기름을 그 위에서 불사를 지며 불은 끊임이 없이 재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소재의 귀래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재단 앞 여호와 앞에 들이대 그 소재의 고운 가루하는 궁과 기름과 소재물 위에 유향을 다 가지다가 기념물로 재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되 누룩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 회막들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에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속죄제와 속건제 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영원한 소득이 됨이라 이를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름과 그 자손이 기름 부음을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항상 드리는 소재물로 삼아 그 절반은 아침에 절반은 저녁에 드리되 그것을 기름으로 반죽하여 철판에 굽고 기름에 적셔 썰어서 소재로 여호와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하라. 이 소재는 아름의 자손 중 기름 부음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영원한 귀례로 여호와께 온전히 불사를 것이니 제사상의 모든 소재물은 온전히 불사르고 먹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귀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의 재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그 속죄제의 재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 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